한밤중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어느 외곽 숲속. 낯선 형체들이 나무 사이를 걷고 있었다. 그들은 인간도 아니고 동물도 아니었다. 거대한 머리와 길쭉한 손가락을 가진 작은 생명체들. 그들은 지구의 식물들을 살피고 나무 껍질을 조심스레 만지며 이 별의 생명체를 연구하고 있었다. 그러나 갑작스레 들려온 헬리콥터의 날카로운 소리. 탐사자들은 황급히 돌아가기 시작했고 그 와중에 단 한 존재가 뒤처졌다. 혼자 남겨진 그 외계의 생명체, 이티. 짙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채 낯선 행성에 홀로 남겨진 이티는 조용히 한숨을 내쉰다. 이티가 숨은 곳은 평범한 미국의 교외 주택가. 열 살 소년 엘리엇은 형과 엄마, 여동생과 함께 사는 평범한 아이였다. 아버지의 부재로 늘 마음 한쪽이 비어있던 그는 어느 날 창고 근처에서 이상한 기척을 느낀다. 그것은 두려움보다는 이상한 친밀감이었다. 그리고 엘리엇은 마침내 이티와 마주친다. 둘은 서로의 언어를 알지 못했지만 오히려 그 무언이 둘 사이를 더 깊게 연결시켰다. 엘리엇은 이티를 자신의 방에 숨기고 몰래 음식을 나눠주며 돌본다. 아이만이 가질 수 있는 순수함으로 그는 이 낯선 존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티는 엘리어트의 마음과 하나로 연결되기 시작한다. 두 생명체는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며 말 없이도 웃고 울게 된다. 학교에서 엘리엇이 아프면 이티도 고통을 느끼고 이티가 기뻐하면 엘리어트의 눈빛도 빛난다. 하지만 세상의 시선은 그리 따뜻하지 않다. 정부 요원들은 이티의 존재를 알아차리고 그를 실험의 대상으로 삼으려 한다. 결국 이티는 붙잡히고 차가운 실험실에 갇힌다. 엘리엇과의 연결이 끊어지자 그는 서서히 죽어가고 있었다. 그러나 아이들의 용기와 우정은 어른들의 세계를 넘는다. 엘리엇과 친구들은 자전거를 타고 온 도시를 가로지르며 이티를 구출한다. 그리고 마침내 달빛이 환히 비추는 밤하늘 아래 이티는 떠날 준비를 한다. 이별의 순간 엘리엇은 울음을 삼킨다. 이티는 말없이 손을 들어 그 길쭉한 손가락으로 엘리어트의 이마를 가리킨다. 그리고 말한다. I'll be right here. 이, 티는 떠났지만 남겨진 건 단순한 추억이 아니었다. 그것은 서로를 믿고 두려움 없이 손을 내밀었던 순수한 사랑. 서로 다른 세계에 살아도 진심은 통할 수 있다는 희망. 이, 티는 외계인 이야기 이상의 것을 우리에게 남겼다. 외로움 속에서 피어난 우정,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순수함. 그것이 이티의 빛나는 심장이자 우리의 기억 속 가장 따뜻한 장면이다. 이, 티는 질문을 던진다. 다름을 받아들인다는 건 도대체 무엇인가?
엘리엇은 낯선 생명체를 처음 보았을 때 겁먹지 않는다. 오히려 본능적으로 그를 감싼다. 그리고 그 안에 어떤 위험도 위협도 없다는 걸 깨닫는다. 그는 부모에게 알리거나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는다. 오히려 자신이 그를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행동한다. 그것은 어른들의 기준에서는 위험한 일이지만 아이의 눈에서는 그저 사랑이다. 이티는 말이 없다. 하지만 눈빛과 손끝, 온몸으로 자신의 감정을 전달한다. 그리고 엘리엇도 말보다 빠르게 그것을 이해한다. 서로 언어는 다르지만 진심은 통한다는 사실. 아이들은 그렇게 진짜 소통을 한다. 영화는 우리에게 되묻는다. 언제부터 우리는 누군가를 판단하기 시작했는가? 언제부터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경계하고 배제하기 시작했는가? 엘리어트의 순수한 선택은 그 존재 자체를 받아들이는 자세였다. 조건 없는 우정, 이유 없는 사랑. 그것이야말로 이 티가 보여주는 가장 빛나는 장면이다. 이 티는 아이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한다. 그 시선은 투명하고 단순하며 무엇보다 두려움이 없다. 하지만 어른들은 다르다. 그들은 먼저 질문하고 분석하고 위험을 가정하고 제어하려 한다. 낯선 존재 앞에서 아이는 친구가 되려 하고 어른은 통제하려 한다. 이티를 바라보는 어른들의 시선은 애초부터 신뢰가 아니었다. 그들의 눈에 이티는 실험체, 위협 요소 혹은 통제 대상이었다. 아무리 그 존재가 평화롭게 행동하고 아이들과 교감하더라도 그들은 안전이라는 이름으로 그것을 차단하려 한다. 엘리옷이 이티에게 느낀 건 동질감이었다. 결핍 속에서 서로를 알아보는 능력. 부모 없이 외로웠던 소년은 홀로 남겨진 이티의 쓸쓸함을 알아보았고 그 마음에 자연스럽게 손을 내밀었다. 하지만 어른들은 그러지 못했다. 그들은 정해진 틀로만 생각하고 틀에 맞지 않으면 두려워한다. 이 영화는 우리에게 말한다. 성장하면서 우리가 잃어버리는 것은 단지 동심이 아니다. 그것은 신뢰하는 법, 기다리는 법, 그리고 타인을 있는 그대로 보는 시선이다. 어쩌면 우리는 살아가며 점점 더 눈이 어두워지는 것인지도 모른다. 많은 것을 안다는 착각 속에서 가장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이, 티는 그런 우리에게 되묻는다. 언제 마지막으로 아무 이유 없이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어 본 적 있는가? 엘리옷과 이티의 관계는 언어를 초월한다.
그들이 처음 만났을 때부터 서로를 완전히 이해한 것은 아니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두 존재는 서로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된다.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상대의 아픔이나 기쁨이 전해지는 순간들. 그것이 진정한 교감이었다. 그 연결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었다. 생명력의 공유, 감정의 동기화, 고통의 나눔. 그것은 우리가 평소에 누군가와 느끼는 소통과는 차원이 다른 것이었다. 이 영화는 그 소통을 말한다. 입으로 하는 대화가 아니라 존재와 존재가 마주한 뒤에야 가능한 깊은 연결. 중년 이후의 삶에서도 우리는 이 교감을 다시 배워야 한다. 말보다 마음을, 설명보다 감정을, 이성보다 공감을 중시해야 한다. 특히 자녀나 배우자 혹은 친구와의 관계에서 우리가 종종 놓치는 것은 바로 이 말 없는 소통이다. 이티는 그런 소통의 가능성을 우리에게 다시 보여준다. 내가 느끼는 걸 나도 느껴? 이 간단한 사실이 진정한 소통의 시작이다. 이, T는 감정을 부정하거나 억제하지 않는다. 오히려 감정을 함께 느끼는 것이 관계를 만든다고 말한다. 두 존재가 서로를 향해 열린 마음을 가질 때 말없이도 세상은 온기로 채워진다.